프랑크 캐시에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?
야, 움직임 좋다.
골입니다. 경기는 지금부터 들어가나요?
아,
들어갔어요. 또 들어갑니다. 팬들의
산체스 십 진이에요?
호나우두.
아, 이거 뭔 갑자기 십 진이야.
하는 건 너무나 밑에 공간을 너무 좋습니다.
아, 진심이죠. 산체스 십 진?
너무 많이 빼앗겼고 일,
알겠습니다. 아, 바로 그냥 십 진을 만들어 가보자. 인생 첫 스케줄. 아우, 알겠습니다. 뭔데 일단 보고. 십 진. 요거? 야, 십 진? 이게 근데 구진을 어디서 사가지고 붙이신 거예요? 팔 진을 사가지고 구진을 붙이신 건가? 아, 팔 진을 사서 구진을 붙였어? 야, 그것도 대단한데, 근데? <laughs> 근데 이게 십 진 <laughs> 확률이 얼마나 되는데? 육 퍼센트? 야, 엄청 비싸진 않은데 그래도 십 진은 좀 확률은 똑같잖아. 그쵸? 마르세유 산체스. 산체스 십 진. 갑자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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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넣을 필요 없잖아요. 요거 김진수 나도 이거 근데? 풀칸인데? 야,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? 십 진 육 퍼센트? 재물 없이 바로 갑니다. 터져도 되니까. 이게 사실 터질 확률이 높잖아. 이거 뭐야, 그 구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터지는 거 아니에요? 이, 차라리 근데 이게 좀 그 뉴비님 말대로 마음 편하게 누를 수가 있겠다. 그쵸? 약간 되게 애매한데 이제 터지는 그런 것보다는. 네, 알겠습니다. 산체스 구진에서 십 진 바로 가겠습니다. 재물 없고 가림막 없고 바로 누릅니다. 자, 육 퍼센트의 확률 산체스 십 진에 이게 되면은 두고두고 가문의 영광. 고고고. 아미나 산체스 하나 둘 셋 짠! 빠! 아, 역시 이런 그런 기적이 있진 않았어. 내가 봤을 때 이거 그 뉴비님이 구진 성공한 게 기적이야. 이미 거기에 이제 기적을 쓰신 거예요. <laughs> 구진 누를 수 있는 게 있어요? 잠깐만 볼까? 아, 예. 팔진이 있네.
메르켈란스. 얘도 직접 붙이신 거예요? 어, 거의 뭐 진화의 달인이신데? 이렇게? 그러니까 아, 진화의 달인이신데? 자, 십 진은 실패했고 구 진. 네, 이것도 바로 가겠습니다. 메르켈란스 구 진. 네, 하겠습니다. 비달, 박주영, 박진섭 두고 메르켈란스 구 진. 바로 고! 아, 근데 이게 진짜 쉽지 않다. 아유, 뉴비님 감사합니다. 구 진 도전한 거랑 십 진 도전한 거랑 영상에 박제가 됐습니다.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거 맞죠? 보자. 천오십팔 개, 천 개. 이거 제가 그 그래도 좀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게 제 계정에 간신히 모은 백 장으로 한 번에 몇 가지 갔더라? 구까지 갔었나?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팔이 괜찮다더라고. 팔 포인트가. 칠에서 팔까지만? 칠에서 팔까지만 가드리겠습니다. 트래핑의 신, 이것도 이제 처음 하는 스케줄인데 일단 가볍게 한번 해볼까요? 발, 머리. 아, 팔 포인트는 한 번은 가야 되는데. 머리, 발. 일단 삼 포인트 됐고, 머리, 오, 발. 육 포인트 됐고, 여기서 이제 발, 발. 팔 포인트면은 발 해야 되잖아. 발. 오! 일단 팔 포인트. 그 여기서 더 안 가요? 더 안 가고 그냥 받는 거야? 아, 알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은 팔 포인트를 두 개 이제 해놔, 해놓고 일단 받을게요. 그러면 하나 일단 받았다. 그쵸? 좀 괜찮게 하는 것 같아, 나 이거. 발, 발, 아이씨, 발, 발, 발. 아유 참. 그걸 칠십 퍼센트가 자꾸 터지지? 발, 머리, 가슴 한번 해볼까? 발, 머리, 아우, 머리, 발, 가슴, 아, 발. 와, <laughs> 두 개는, 두 개도 안 되겠다. 발. 와, 뭐야 이거? 야, 벌써 끝났어. 기세 좋았는데, 아. 발머리 가슴으로 마지막 마무리 해야겠다.
야, 근데 이게 진짜 이래서 천 개로 온 택도 없네. 하지만 아직 그래도 팔 포인트 한 개 있잖아. 그쵸? 코나테 육진? 코나테 육진 도전이 먼저 할까? 이거를? 아, 리짤리선님이 그래도 그 우리 dookan 채널의 스케줄러신데 몇 없는 <laughs> 스케줄러. 항상 괜찮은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이번엔 나오겠지. 근데 약간 그 닉네임을 바꾸셔서 그런지 그 하트가 약간 마음의 위안이 되네. 네, 코나테 육진 일단 가볼게요. 이거 하고 얼토티 뽑으러 갑시다. 하나, 둘, 셋, 짠! 오! 아, 잘못 봤네. 아, 근데 이건 리짤선이 스택이 너무 쌓였어. 이 스택이 언젠가는 풀릴 겁니다. 네, 바로 보상 받죠. toty 갑시다. 스택 터지시길. 하나, 둘, 셋, 짠! 아, 이 라이브. 포투갈. 누네스 일진. 기가 막힌다. 기가 막혀. 아, 데파울 이진에 누네스 일진. 네, 오십억. 천 개 해가지고 팔십억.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